알프레드 노벨님에게. 알프레드 노벨님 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윤희수예요. 아저씨의 일생에 대한 책을 보고 아저씨가 너무 멋졌고 빛났어요. 아저씨가 어렸을 적에 가난했었지요. 하지만 이겨내고 결국 나중에 훌륭한 발명 다이너마이트를 만든 게 멋졌어요. 아저씨는 살면서 여러 어려움을 겪어왔지만 발명가란 꿈을 버리지 않은 것도 대단했어요. 아저씨는 어릴 적부터 발명에 관심을 가지고 호기심이 많아서 꿈을 이룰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도 피아니스트란 꿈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고 싶어요. 저도 한때 피아니스트 꿈을 포기했었는데 노벨님을 보고 알았어요. 저도 계속 노력하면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걸요. 노벨님은 억울하게 프랑스에서 뇌물 간첩죄로 잡혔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. 저가 속상해서 포기했을 거예요. 그리고 무엇보다 유언장에서 일부만 가족에게 주고 나머지는 사업을 해서 버는 돈으로 노벨상을 주는 상금으로 쓴다는 게 정말 놀라웠어요. 왜냐하면 저 같으면 재산의 대부분을 가족에게 주고 나머지는 사업에 쓸 거고 새로운 상을 만든다는 생각 전혀 못했을 것 같기 때문이에요. 우리나라 사람이 노벨 평화상을 타기도 했으니까 노벨상이 있는 게 감사하고 좋기도 했어요. 노벨님, 비록 노벨님과 저의 꿈은 다르지만 꿈에 대한 노력과 발명의 열정을 본받고 싶고 어려움을 이겨내는 모습을 꼭 배우고 싶어요. 노벨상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꿈을 포기하지 않게 용기를 주셔서 감사하고 훌륭한 발명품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. 노벨님 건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 윤희수 올림.